다음은 노인을 위한 유엔 원칙이고요. 노인을 위한 유엔 원칙에는 독립의 원칙, 참여의 원칙, 보호의 원칙, 자아실현의 원칙, 존엄의 원칙이 있습니다. 독립의 원칙은 노인이 소득은 물론 지역사회 자원을 통해서 다양한 건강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고요. 노인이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갖거나 다른 소득을 얻을 수 있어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직업을 내가 어떻게 결정하고 그만둘 것인가에 대해서도 본인이 결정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고요. 다양한 직업훈련과 프로그램에 접근할 수 있어야 하고 개인의 선호와 변하는 능력에 맞춰서 안전하게 정할 수 있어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독립의 원칙은 어, 소득과 관련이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참여의 원칙인데요. 사회에 통합되어야 한다는 게 가장 먼저 나옵니다. 어, 어떤 뜻이냐면 노인을 노인끼리만 모아서 살아라 이것이 아니라 사회 안에서 포함되어 있어야 한다는 거고요. 노인복지 정책의 형성 과정에도 노인이 직접 참여할 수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지역사회에서 봉사를 할 기회를 갖거나 흥미와 능력에 맞는 자원봉사자로서 활동할 수 있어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노인이니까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가 아니라 봉사자로서 또 정책 형성에 기여할 수 있어야 한다는 내용이고요.